대화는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떻게 대화하느냐에 따라서 인간관계가 좌우되기도 하는데요. 한국교회 목회 현장에서도 예외는 아니겠죠.
네, 오늘 뉴스 더보기 시간에는 아시아 코칭 센터의 우수명 대표님과 함께 크리스천 코칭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 그 전에 먼저 대표님께서 사역하고 계신 아시아 코치센터, 여기 단체 어떤 단체입니까?
아, 네. 저희 단체는 이천 년도에 목회자와 교역자들 코칭 훈련하는 단체로 시작이 되었어요.
예.
이렇게 쭉 하다가 어, 그 후에 이제 사회적으로 또 코칭을 많이 필요로 하는 수요가 있어서 기업들의 중간 관리자 또 고위 관리자들 코칭 서비스 또 전문 코치 양성하는 일들을 쭉 해오다가 예, 최근에 다시 이제 크리스천, 그 크리스천 코칭 쪽으로 저희가 이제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요즘 한국교회 위기를 이야기하면서 교회 구성원들 사이에 소통이 없는 것이 문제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도 있거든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한국교회 침체의 원인이 좀 어디에 있다고 보시고 대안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역시 시대의 변화가 굉장히 급격한 거에 따라서 이제 교회의 운영 방식이나 소통 방법이 어, 따라가, 따라가는 게 조금 늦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특히 사 차 산업 그 사회로 접어들면서 소통 방법이나 지식을 접하는 그 속도, 양이 어마어마하게 달라졌잖아요.
음.
음.
그거에 따라서 지금 사회 기업들은 특히 대기업들은 전부 이제 소통 방법을 바꾸고 있고 또 리더십 방법, 일하는 방법 다 바뀌고 있어요.
음.
그, 그것을 이제 한마디로 수평적 조직 문화 혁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그런 일을 지난 몇 년간 많이 해왔는데 교회에도 지금 그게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크리스천 코칭 또 크리스천 리더십 이런 것들이 이 시대에, 이 요런 시기에 방금 이제 수평적 뭐 리더십 뭐 이런 식으로도 말씀해 주셨는데 왜 중요할까요? 이 크리스천 코칭이?
네. 어, 일단 교회도 조직이잖아요.
예.
목회자님이 있고 사역자들이 있고 교인들이 있어서 사실은 기업 조직과 비슷해요.
음.
예.
그래서 이 위아래 소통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리더들이 이렇게 뭔가 전달하고 가르칠 때에 눈높이가 사실 교인들을 고객이라고 본다면 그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데 옛날부터 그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음.
어렵고 또 굉장히 영적이다 보니까 알아듣기가 힘들고 또 영성으로 가기까지 굉장히 힘이 든데 그
음. 예.
음.
눈높이를 낮춰서 그들의 삶과 일에 들어가서 벌어지는 애환을 함께 나누면서 이제 하나님의 원리를 잘 전해야 될 텐데 그 부분에 대한 노력이 좀 더 필요하지 않나.
음. 예.
예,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코칭 리더십이 해결을 해줄 수 있다라고 믿는 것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코칭 리더십은 그, 어, 듣는 사람의 어떤 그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다라고 좀 어, 그렇게 정의는 할 수 없겠습니다만 약간 그런 느낌이다, 그런 개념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어, 맞아요.
예, 예.
음.
예, 코칭에서 중요한 툴은 질문, 경청, 피드백.
예.
이 세 가지를 주로 어, 핵심 스킬로
음.
음.
쓰는데요. 어, 그동안은 가르치거나 또 상담처럼 어, 예를 들어서 그들의 문제를 풀어주는
예.
음.
게 리더이고 또 부모도 그렇고 상사도 그렇고 그래서 일방적인 수직적으로 내가 아는 지식과 나의 경험을 전달해주고 그렇게 하도록 가르쳤다 그런다면 코칭에서는 우선은 질문을 해주고 스스로 답을 하면서 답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가 아, 그 대안을 찾도록 하고
예. 음. 예. 음. 음.
아.
예.
그것을 내놓을 때 잘 그 핵심을 경청했다가 그가 잘 하도록 피드백을 해줌으로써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한 방법을 정해서 자기가 실행하도록 돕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아. 예.
음.
지금 사회는 다 그런 식으로 리더십을 발휘하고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예, 예.
그래서 교회도 똑같은 사람들을 이제 어, 고, 고객이라고는 그렇지만 성도를 또 인도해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세상에 다 빗댄다면, 예, 예,
음.
그런 식의 소통 기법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예. 예.
네.
예. 어떤 메일인지 예, 이해를 했습니다. 예.
네, 그러면 말씀해 주신 그런 크리스천 코칭의 특징들이 혹시 우리가 그런 특징들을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어, 그럼요. 사실은 어, 하나님도 질문을 하셨고요.
음.
<laughs> 아담아 어디에
음.
네.
있느냐부터 시작해서 예수님도 사실은 코치셨죠.
예.
이, 어, 우리가 성경에서 보듯이 예수님은 가르치실 때에 음.
음.
비유나 사례 이외에는 쓰지
음.
예.
않았다고 그러셨어요.
예.
음.
항상 그들 생활에 널려 있는 사례를 가지고 그, 어, 말씀을 전달하시니까 사람들은 빨리 알아들었고, 그리고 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리고
예. 음.
음.
들어보신다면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음.
음.
그래서 내가 누구야 라고 가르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내놓게 하고 그 안에서 깨닫게 하고 정정해서 그냥 머리로 깨닫게 그렇게 가르치셨거든요.
음. 이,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이 코칭 기법이란 바로 예수님의 아, 전도 방법 또는 관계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어린이들을 또 좋아하셨고 예수님이 그렇게
아, 그렇죠.
음.
어린이들이 들을 수 있을, 그러니까 어린이들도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쉬운 언어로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면 훨씬 더 이렇게, 어, 잘 전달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네.
네.
드는군요. 자, 아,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요, 정말 이 크리스천 코칭 리더십 강좌 꼭 필요하겠다, 이, 꼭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 대표님이 진행하시는 이 강좌가 있지 않습니까? 크리스천 코칭 리더십 강좌. 이게 어떤 강좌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고 어떻게 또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 좀 알려주세요.
네. 네. 네.
네.
어, 저는 사실은 어, 교회 조직이 가장 뛰어나야 되고 또 그 성도들의 마음을 가장 빨리 이해해야 되고 그 애환과 문제들을 어, 코치처럼 곁에서 풀어주고 파트너가 되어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음.
이제 지금 사회의 리더십은 그렇게 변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지난 십오 년간, 사실 이십 년이 됐지만 그 전에 이제 사역을 하다가 기업의 리더들을 이제 코칭으로 돕는 일들을 어, 해왔기 때문에 그 노하우를 가지고 기독교 어, 조직 안에서 어, 교역자들이나 목회자님들이 이제 성도들을 예수님처럼
예. 예.
음.
잘 가이드할 수 있도록 그 커리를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그 커리가 이제 사십 시간짜리인데 어, 교역자들이 들어와서 한 육 개월 정도 어, 훈련을 하면
음.
음.
이제 교인들을 코치로 돕는
예.
아.
그런 사람이 되도록 만들었고요.
음, 음.
한 육 개월 정도 교인들이 들어왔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먼저 넣기보다도 그들의 문제가 뭔지 애환을 들어주고 함께 그걸 풀어나가주고 하다가 이렇게 레포가 형성이 되고 관계가 형성이 되어서 마음이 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자연스럽게 전달해서 한
예. 음. 음.
음.
육 개월 후에 교회로 인도하도록 그렇게 짜여져 있어서 어, 지금 사회의 필요와 사람들의 요구를 먼저 들어주고 그
어. 예.
음.
다음에 아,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서 그때서야 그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자연스럽게 깨닫고 어, 들어오도록 하나님 나라 가치와 또 하나님 나라 나라를 영역을 확장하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렇군요.
네.
사실 주변에 자기개발이나 리더십 관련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대표님께서 진행하고 계신 이 크리스천 코칭 리더십 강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 그래요. 이제 코칭도 그래도 많이 확산이 되고 있고, 그런데 이제 저희 이 프로그램에서는 교역자들이 다 코치가 되게 하는 게 특징이에요. 그냥
예.
음.
배워서 코칭 기법을 응용하는 게 아니라 코치로 바뀌어서 그냥 그대로 코치의 삶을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말씀을 전하고 또 삶의 애환을 파트너가 돼서 같이 걸어가주는, 한번
예.
음.
가르쳐주고 또 뭐 스스로 변할 때까지 뭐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매일매일 삶을 함께 걸어가줘서 함께 삶을 살아가는 교역자?
음.
예, 이렇게 인도하도록 짜여져 있다는 것이 특징이죠.
예.
아, 네.
예. 자, 그럼요. 이게 지금 말씀 들었을 때는 정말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 사례도 좀 듣고 싶거든요. 이 코칭을 해서 어떻게 좀 좋아졌다 하는 어떤 그런 사례 같은 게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가장 생각나는 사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가 이제 이게 사역한 지가 이십여 년이 돼갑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많은 목회자님들도 이런 고민을 하고 이 전문가 과정에 들어와서 이제 응용을 많이 하셨는데요.
예.
어, 최근에 아주 지난 십여 년간 교회를 코칭식으로 운영해서 아주 성공하신 목회자님을 마침 이제 뵙고 이야기를
음. 예.
음.
자세히 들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첫째, 교인들이 행복해지고 또 어, 뭐라 그럴까, 장로님이나 또 조직이 있잖아요.
음. 예.
그 조직들이 서로 어, 질문하고 듣고 하니까 갈등이 사라지고 또
예.
음.
목사님에 대해서 어떤 요구가 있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해결을 하고 또 어, 코치처럼 해주니까 가족과 같은 교회가 되고 우리 교회는 문제가 뭔지를 모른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음. 예.
그게 코칭 교회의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많은 목회자분들을 이 크리스천 코칭 광-, 강좌를 통해서 만나뵈셨을 것 같은데 대표님께서 그럼 가장 어려웠던 사례라고 할까요?
음.
가장 힘들었던 케이스는 어떤 경우였을까요?
어, 역시 과거의 그 가르치는 방법, 권위, 아, 그런 부분을 붙들고 놓지 않으려는 사람들, 변하지 않으려는 분들이죠.
음.
그래서 지금 사회에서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그 권위적인 리더에 대한 그, 어, 반발이라 그럴까?
음.
그
예, 예.
음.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에서 수많은 갈등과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음. 예.
그것을 이제 리더들이 사실은 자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변화해야 되겠구나. 이 권위를 내려놓고 내려서 그들의 문제가 뭔지 들어주고 빨리빨리 반영을 하고 함께 걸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 생각을 하고 나는 권위자야.
음. 예.
하나님께서 어, 임명한 그 거룩한 권위자야 라는
음. 예, 예, 예.
음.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사실 내려올 수는 없잖아요.
예.
이 벽도 허물 수가 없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가장 지금 어려움이 아닌가 생각이
음.
음.
음, 예.
듭니다.
네. 또 그러면 한편으로 코칭 받는 목회자분들께서는 이 코칭 강좌를 수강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부분들이라고 좀 말씀을 해주시나요?
<laughs> 가르치려는 습관이 자꾸 뭐가 나오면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 네.
어떻게 하길 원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십시오.
예. 예.
이렇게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예.
그 자기 대답은 사실 맞지 않거든요.
음.
음.
수백 수천 종류의 사람들이 다 경우가 다른데 목회자님은 자기가 알고 있는 답을 자꾸 주려는 거, 그거를 막는데 삼 년 걸린다고 해요.
음. 예.
음.
<laughs> 그 답을 주려는 습관을 이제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당신 입장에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저는 뭘 도와드리면 됩니까? 이렇게 계속 질문을 통해서 자기가 그 안에서 답을 찾아가게 하면
음.
네.
목회자님 부담도 적고 자기가 얘기했기 때문에 자기가 실행을 할 수 있거든요.
예. 음.
근데 목회자님이 시키면 사실 안 되면 다 목회자님 탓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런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니까 빨리 이제 가르치거나 답을 주지 말고 질문을 통해서 자기가 찾아가게 해주는 그 패러다임으로 전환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네.
자, 그럼 패러다임이 전환이 되고, 어, 이렇게 더 이제 코칭이 더 활성화가 되려면 사실 그 이 한국교회와 협력을 해야 될 거잖아요. 혹시 그 협력 방안에 대해서는 혹시 생각해 보시거나 혹은, 어, 진행을 해 오시거나 어떤 이런 것들 좀 궁금하거든요.
네.
한국교회는 어떻게 좀 협력을 해야 되고 어떤 전략을 가지고 계신지.
네.
예.
저희가 이제 코칭 이십여 년이나 했고 사실은 저희가 첫 기업이에요.
예.
정식으로 미국에서 이제 그 코칭 그 전문 코치를 훈련하는 과정부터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코치가 나와야 그분들이 또 코칭을 해주고 그럼으로써 이제 조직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어서 그 일들을 쭉 해왔는데, 음, 책도 내고 해도 어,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어, 좋구나 하고 다 받아들이는 건 아니더라고요.
예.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이제 교단의 어, 사무총장님이라든지 어, 중요하신 분들을 모시고 이걸 설명회를 얼마 전에 했어요.
음. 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의외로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십 년이나 됐고 이렇게 사회가 다 코칭 코칭 하는데 리더십은 코칭이라고 세계적으로 다 변화하고 있는데 아, 처음이다 이러는 분들이
그렇겠군요. 예. 음. 음.
음.
계셔서 아, 열심히 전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자회견도 하고 빨리 알리는 방법을 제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한국교회 좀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코칭 강좌를 계속 이어나가실 텐데 아시아 코치센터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사실 크리스찬 코칭은 이제 기여해야 되는 일이니까 수입이 발생되고 안 되고 뭐, 뭐 공격적으로 뭐 새로 하-, 이런 개념이 아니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laughs> 무조건 모든 분들이 이 예수님의 코칭 기법으로 목회 방식 또는 성도를 돕는 방식을 바꾸는데 기여하자.
음.
그냥 그게 전략입니다.
음.
예.
무조건 코칭을 보급해서 이 하늘나라, 어, 영토 확장 또는 내 양을 뺏기지 않는,
음.
음.
그 뺏기지 말아야 교회가 성장하니까
예.
네.
내 양을 뺏기지 않도록 무슨 방법을 통해서라도 도와야 되겠다. 이게 전략이에요.
음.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님들께 예, 할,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까요?
네. 어, 옛날에는 사실은 성공, 성공, 경쟁, 경쟁, 경쟁력에서 이기자, 이기자, 이게
예.
음.
이제 사람들의 성장 방향이었는데, 어, 이제는 사실 물질 문명도 굉장히 풍부해지고 또 비슷비슷해요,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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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경쟁, 경쟁보다는 조금 덜 벌고
음.
음.
덜 쓰면서 좀 이 사회에 어, 영향력 있는 삶, 그리고 내가 좀 여유를 가지고, 어, 어떤 하나님 나라 가치도 내가 원하는 것만 기도하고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기도가 아니라 내가 이 사회에 어떻게 할까요? <laughs> 하는 그런 여유를 갖고 사는 그런 삶으로 삶의 방향이나 질이 바뀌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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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람들이 성공하자, 많이 벌자, 어, 뭐 경쟁에서 이긴다라는 패러다임을 이제 여유를 갖고 삶의 질을 추구하고 또 가치와 행복을 추구하는 삶으로 좀 여유 있게 갔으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동안의 패러다임이 성장이었다면 이제 성숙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네.
어, 맞아요.
된다. 예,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 보기 시간에는 아시아 코칭센터의 유수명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